안녕하십니까. 신심명 12번째 이유일유 일역막수 둘은 하나로 말미암아 있음이니 하나마저도 지키지 마라. 이 한 덩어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거울만 있으면 나는 필요가 없죠. 나는 없기 때문에 세상이 적멸했어요. 세상이 사라졌습니다. 내가 깊은 잠속에 빠져있든 아니면 전신마취를 당해서 수술이든 뭐를 하느라고 빠져있을 때는 분별이 사라졌거든요. 대신에 나도 사라졌어요. 깨어있은 자각이 사라져버렸거든요. 세상이 적멸했죠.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이 세상을 모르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죠. 나라는 인식 자체가 사라졌는데. 근데 거꾸로 공부를 보면 세상이 사라지고 그 마음자리로 돌아가려고 한다고요. 내가 있음으로 마음자리도 보는 거예요. 마음자리에서 내가 튀어나왔으니까 마음자리를 갖고 나온 놈이거든요. 그러면서도 내 고유한 색깔을 띠고 나온 물방울 하나의 객체가 된 거거든요. 의식이라는 생각이라는 놈이, 나라는 놈이 나를 이루고 삶을 살고 있죠. 근데 그 나라는 하나라는 것 자체도 지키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요거는 도를 구하는 과정 중에 있을 때, 그 자리를 모를 때 자꾸 분별을 쓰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만법귀일 일기하처. 만법이 돌아가서 하나로 되는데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 일기하처. 칠비구니 이야기가 있죠. 일곱 여스님들이 길을 가는데 길가에 돌아가신 사람이 한 명 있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죽은 사람은 있는데 그 사람은 어디 갔지? 이 물음을 가지고 깨달으셨다는 얘기죠. 분명히 살아있고 움직이고 활동을 하시던 분인데 길에 쓰러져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진정한 참사람은 어디 갔냐는 얘기죠. 참사람, 참나. 그 덩어리는 어디 가고 죽은 시체만 남아있냐는 얘기죠. 이 물음이 말씀을 드리는 똑같은 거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 글귀에서도 하나마저도 지키려 하지 마라. 나라는 그 내가 보고 있고 내가 그 마음자리를 내가 깨달았고 벌써 그 자체는 내가 보고 있는 세상이죠. 마음자리를 보는, 아, 내가 본다. 내가 앞을 보고 있는 거랑 똑같잖아요. 내가 저거 보고 있어. 그래, 잘 봐라. 왜? 나는 이걸 보고 있지만 다른 분은 다른 상황에 놓여 있어서 그걸 보고 계시겠죠. 그럼 전혀 틀리죠. 상황이든 느껴지는 거든 인연이든. 근데 그러니까 이것도 생각인데요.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이렇다. 나는 내 주장, 내 고집, 내 성격 뭐 이런 것들이 툭툭툭 나오거든요. 나도 모르게 나와요. 그거를 어떻게 이제 고쳐보려고, 이거를 바꿔보려고 아니면 안 해보려고 하는데 내가 그걸 하지 말아야지 하다가 상황에 딱 부딪히면 그 생각은 사라지고 그 상황에서 내 색깔이 확 나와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자리에서 비춰주는 알아차림, 내가 하면서 내 생각을 하는 거지 누가 알지 않거든요. 내가 승질을 부리고 있으면서도 내가 알아요. 아, 내가 승질이 났네? 아, 나 화났으니까 건드리지 마. 벌써 자기가 알고 있는 거거든. 그렇잖아요. 야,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있지? 벌써 자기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마음이고 그게 돈데 자꾸 엄한 곳에서 구하고 있으니까 어려워지죠.
일심불생 만법무구, 한마음이 나지 않으면 마음법이 허물이 없느니라. 한마음이 나지 않으면 마음법이 허물이 없대요. 근데 이걸 다르게 보면 태어나지 않으면 마음법이고 허물이고 흔적 자체가 내가 세상에 나오질 않았는데 뭐가 있겠어요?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눈을 감고 세상 인식을 못할 때는 세상이 적멸해버렸거든요. 허물 자체가 없죠. 근데 내가 눈을 뜨는 순간 세상이 드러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 자리가 그런데 내가 이 자리가 돼버릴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좀 닮아가려고 노력하라는 거죠. 예전 뭐 스님들 보면 미물 하나까지도 살생을 안 하려고 하고 곡식 한 톨까지도 아끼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실천을 해야 하려고 노력을 하신 거거든요. 그 마음자리를 삶에서 쓰려고. 근데 그게 잘 되나요? 안 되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까지 완벽한 인간이 될 수는 없잖아요. 뭔가 부족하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이렇게 사는 거죠. 다만 마음자리라는 늠을 이해하고, 아, 법이 이렇구나. 그 위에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구나. 어떤 삶을 그 운동장이라는 큰 틀 위에서, 인생이라는 틀 위에서 바탕을 탁 깔고 살고 있구나. 도가 무엇입니까? 발밑을 만져봐라. 도가 무엇입니까? 땅 석자 밑을, 땅을 석자를 파봐라. 이게 도다. 이게 마음자리. 특별하고 어떤 이적이나 기적이나 환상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또 그만한 또 색깔을 갖고 나오셨겠죠. 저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야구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음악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미술을 잘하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잘하고 수영을 잘하고 이게 다 틀리잖아요. 능력이라고 아까 그 인연에 의해서 몸을 받았을 때 벌써 주어진 특성이 제각각이듯이 이 공부를 통해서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분은 그 색깔을 쓰는 것 뿐이죠. 그 몸을 받아서 이 공부를 해서 80억이라는 분이 다 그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제각각이지. 다만 분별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는 만법에 허물이 없다. 눈 뜬 순간 그러면 허물이 생겼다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수행이든 마음공부든 화두 참선이든 도를 닦든 어떤 거를 통해서든 그 허물이라고 하는 거를 없애려고 노력을 하는 삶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송장 끌고 다니는 주인공은 누구냐? 송장 끌고 다니는 놈은 누구냐 이 얘기지 않아요. 살아있는데 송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숨 떨어지면 죽었으니까 송장이다. 그러면 숨 떨어지기 전과 후에 그 놈은 누구냐는 거죠. 이거를 움직인 놈은, 분별을 일으킨 놈은, 분별을 쓴 놈은 죽었을 때는 아픈지 뜨거운지 찬지 슬픈지 기쁜지 아무것도 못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면 그걸 받아들인 놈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갔냐는 얘기죠. 저는 우주를 여행하는 여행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현재의 몸뚱이를 받아서 여기서 지금 삶을 구경하고 살고 있다가 요 여행이 끝나면 다른 곳에서 또 여행을 하겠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렇게 여행을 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 현재 내가 속해 있는 이 과정도 고통스럽고 죽을 것 같이 힘들어도 이게 여행 중에 있는, 내가 겪고 있는 여행 중에 나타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까지 내가 힘듦이 다가오지를 않더라고요. 이해가 되니까, 아, 그렇구나. 그냥 겪어야 되는가 보다, 이 고통을. 그렇게 삶을 좀 이해하고 사는 거죠. 발버둥을 쳐봐야 안 빠져나와지니까요. 그 최종적인 목적은 내가 사라지는 거니까. 그죠? 숨을 한번 쉬어보면 그대로가 이 마음자리거든요. 숨을 쉬었을 때 여기서는 잘난 놈, 못난 놈, 뭐 분별, 좋고 싫음도 없어요. 그 상태, 아! 했을 땐 그냥 딱 그대로지요. 생각이 쉬어졌죠. 나도 사라졌죠. 세상은 드러나 있죠. 요게 한 덩어리죠. 그렇지만 보고 있는 놈이 있으니까 이게 둘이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면서도 한 덩어리고, 그 한 놈도 사라진 상태도 요 상태. 말로 이거를 설명을 드리고 전달하려니까 좀 어렵습니다. 근데 너무 쉬우니까 어렵습니다. 다 누구나 하고 있고 누구나 쓰고 있는 거거든. 이 상태 그대로니까. 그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